안녕하세요, 이아나입니다. 오늘 먹방은요, 짜잔! 그 포장지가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죠? 저 이렇게 예쁜 라면 포장지 진짜 처음 봅니다. 어, 까르보 불닭볶음면이고요. 어, 여기 안에 한 봉지에 총 네 개가 들어있어요. 칼로리 질문하시는 분들이 댓글로 되게 많아서 알려드리면 한 봉지에 오백오십 킬로칼로리입니다. 네 개가 들었으니까 네 개를 다 먹으면 이천이백 킬로칼로리, 성인의 일일 <laughs> 권장 칼로리를 훌쩍 넘는 칼로리가 되겠죠. 어, 네 개 다 먹는 걸 시-, 추천하지 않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되게 간단한데 끓는 물에다가, 어, 면을 넣고 오 분 정도 삶은 다음에 물을 여덟 스푼을 남기고 따라 버리래요. 그게 되게 까다로워요. 여덟 스푼을 남기래. 그거 어떻게 남기냐고. 그냥 적당히 그냥, 그냥 자작하게 적당히 남기고 거기에다가 액상 스프랑 분말 스프를 넣고 비벼 먹으면 끝입니다. 어, 이 까르보 불닭볶음면은 까르보 불닭볶음면은 불닭볶음면이요. 십억 개를 돌파를 했대요. 판매를. 엄청나게 많이 먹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한정판으로 나온 거라 구하기가 어렵다고 하는데 마트 가니까 있더라고요. 오늘은 네, 까르보 불닭볶음면 한 개를 먹을 거고요. 그리고 제가 먹방을, 특히 자취생 먹방을 자주 하다 보니까 팬분들이 먹을 걸 되게 많이 보내주세요. 어, 저희 팬 중에 한음이님께서, <laughs> 울산의 한음이님께서 개성 감자만두를 택배로 보내주셨습니다. 어, 만두피가 되게 쫄깃하고 속은 꽉 차 있다고 합니다. 감자만두를, 어, 저는 이거 불닭볶음면을 먹을 때 만두 세 개 정도를 끓는 물에 먼저 살짝 삶아놔요. 어, 그래서 같이 먹으면 매운기도 잡아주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만두 세 개를 미리 <laughs> 빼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만두 맛있어요? 개성 만두? 아, 감사합니다. 맛있는 만두구나. 자, 저 팬들한테 진짜 식, 식료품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고추장, 만두, 떡볶이, 떡국떡 막 장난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이아나가 좋아하는 만두. 네, 저, 어, 물론 풍선 만두개도 좋아하지만 실제 만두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 물이 좀 많죠. 제가 만두를 익히려고 물을 좀 자작하게 담았는데, 어머! 아, 만두 엄청 예뻐. 와, 대박. 아, 완전 예뻐. <laughs> 만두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토종토종. 네, 물이 끓으면 만두를 먼저 살짝 삶아내고, 어, 그 다음에 라면을 넣을게요. 그리고 만두 드시는 분들, 어, 만두는요, 냉동에 보관을 하잖아요. 실온에 오래 있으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만두를 갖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뿅! 만두는 사실 만두가 다 잠길 정도의 끓는 물에 넣는 게 제일 좋은데요. 어, 지금은 그럴 수 없으므로 일단 만두를 약간 대충 익히고 그 다음에 면을 넣을게요. 그 불닭볶음면이 조금 다른 게 있다면 면을요, 어, 끓는 물에다가 오 분을 더 끓여요. 오 분을 끓여요. 오 분. 어, 끓는 물에 넣고 오 분. 좀 면을 좀 길게 끓인다는 거. 누나 만두 세 개로 양차나요? 그럼요. 저는 소식하니까요. 아, 큐브에 이거 불편해? 내려줄까? 자. 저는 소식하는 여자니까 당연하죠. <laughs> 아무도 안 믿고. 음. 자, 어, 뭐야. 이건 진짜 딱 그, 이거 딱 느낌이 그렇잖아요. 여자들 취향에 저격해서 만들었다는 느낌 딱 들지 않습니까? 이건 여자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 놓은 느낌. 그 핵 불닭볶음면은 까만 포장이었잖아요. 이거는 까르보 불닭볶음면은 그냥 우리는 여성분을 위해 만들었습니다. 이런 느낌이 확 드는 게, 아이고 참. 분말 스프도 핑크핑크요. 아주 그냥 핑크핑크 아주 그냥. <laughs> 너무 예뻐요. 어, 그쵸. 음, 스프도 핑크 포장이야. 네. 아, 여성 취향 저격 좋구요. 자, 그리고 액상 스프도 핑크핑크입니다. 자, 어? 면이 있잖아. 일반 라면보다 살짝 두꺼워요. 그래서 오 분을 끓이라고 했나봐. 음, 면이 일반 라면보다 살짝 두꺼워. 뭔가 좀 씹는 맛이 있나봐요. 자, 면도 넣겠습니다. 아, 인테리어용으로 라면을 산다고요? 실화입니까? <laughs> 네. 언니, 까르보 불닭볶음면도 살짝 매워요. 어, 제가 매운 걸 못 먹어서 두 가지 장치를 할 건데요. 일단 첫 번째는 만두를 같이 먹을 거고요. 두 번째는 여러분 그 까르보나라나 크림 스파게티. 근데 사실 까르보나라에는 계란 노른자가 아니라 유정란 뭐 노른자를 넣는다던가 뭐 그런데 유정란이 계란 아닌가? 뭐 저는 이렇게 요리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모르니까. 근데 어, 제가 후기를 보니까 이게 좀 맵다 싶은 분, 사람들은 계란 있죠. 계란을 노른자만 딱 넣어가지고 같이 살짝 비벼 먹으면 그게 또 그렇게 맛있다네. 그래서 제가 계란, 날계란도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먼저 한 입을 딱 먹어보고 어! 못 먹겠다! 맵다! 싶으면 계란 노른자를. 누나 이거랑 짜파게티랑 합방하면 어떨까요? 제가 아직 안 먹어봤지만 일단 느낌상으로는 그냥 짜파게티는 불닭볶음면하고 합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까르보 볶음면도 좀 약간 느끼한 맛일 텐데 짜파게티도 느끼한 맛일 텐데 느끼한 애들끼리 만나면 좀 참기름에 들기름 섞어 먹는 맛이지 않을까요? 음, 무슨 맛인지 알겠죠? <laughs> 자, 그리고 면을 맛있게 삶는 방법 중에 하나가 면이랑 공기 접촉을 이렇게 많이 하면 좋대요. 음, 착, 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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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촥. 음, 된 것 같아요. 오 분 삶지 않았습니까, 지금? 음, 오 분 정도 삶은 것 같은데? 네. 오 분 정도 삶은 것 같은데? 음. 자, 이제 물을 부을게요. 물을 버리겠습니다. 근데 이때가 제일 떨려. 왜냐면, 저 여러분 기억나요? 전에 저 비빔면 만들다가, 으, 비빔면 만들다가 싱크대에다가 면 홀랑 다 부어가지고, 야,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해야 면을 남기면서, 이걸 요렇게, 아, 요렇게? 어떻게 해야 면을 안 떨어뜨리게 비, 물을 버릴 수가 있지? 오, 나 똑똑한데? 야, 똑똑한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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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만히 있어봐. 여덟 스푼 남기라 그러지 않았나? 아이, 다 버렸네. 아이씨. 아이, 버리는데 너무 집중했네. 자, 여덟 스푼. 아, 아. 성격 무지 급하시네요. 아, 조용해요. 이 정도면 되겠지? <laughs> 누나 바보예요, 아비. 고마워요. 자, 물은 버리고. 아. 자, 그 다음에 스프 두 개를 넣으면 끝입니다. 액상 스프. 약간 그 불닭볶음면 액상 스프랑 느낌은 비슷한 것 같아요. 어, 얘도 매운 냄새 난다. 얘도 매운 냄새 나요. 네. 근데 불닭볶음면 액상 스프보다 양은 조금 적은 것 같아. 제가 다년간의 불닭볶음면 섭취로 인한 노하우로 판단하건대 불닭볶음면 스프보다 약간 액상 스프가 작은 느낌. 음. 자, 이렇게 하고. 어디 갔어? 어, 으쌰. 그리고 분말 스프. 까르보나라 색이 아직 안 나요. 이 분말 스프를 타야지 이제 예쁜 핑크색이 나오는 겁니다. 자, 치즈, 치즈 색깔 딱 나오죠. 치즈 불닭볶음면하고 느낌 비슷해요. 가루는 치즈, 치즈, 치즈. 자, 요걸 이렇게 해서 비벼보겠습니다. 자, 이게 예쁜 핑크색이 나와야 성공인데 전혀 핑크색이 핑크색이 분유 색깔이냐고요? 예. 그리고 치즈가루 맛이에요. 뭔가 핑크색이 안 나오는. 예, 불닭볶음면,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될까? 네, 약간 그 치즈가 섞인 조금 옅어진 색이 나오긴 했어요. 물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아닌가요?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물을 다 버리는 바람에 조금 부었는데, 근데 물이 여덟 스푼을 남기라고 그랬어. 이 정도가 여덟 스푼 아닙니까? 누나 그냥 라면 국물 색깔이에요. 완전 인정. 오. 오. 야, 그럴듯해, 그럴듯해. 그럴듯해. 자, 일단 보여줄게요. 짠! 요런 느낌이에요. 자, 일단 맛볼게요. 아, 제발 맛있기만 해라. 부부님 어서 오시고. 어, 양은 많은 편이에요. 면이 두꺼워가지고. 오! 맵긴 매운데 약간 그 치즈의 고소한 맛이 나요. 오! 어, 그럴듯해. 맵긴 매운데 저처럼 매운 거 못 먹는 사람도 그냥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음. 불닭볶음면에 치즈 얹은 맛. 야, 이거 접시에 옮겨 담자. 아, 달려! 짜잔! 여러분, 이게 바로 까르보 불닭볶음면입니다. 까르보 불닭볶음면과 어, 만두고요. 누나 모니터로 뭔가 날라왔어요. 여기 튀긴 튀었어. <laughs> 자, 그렇고 여기다가 약간 매운 걸 진짜 못 드시는 분은 이건 팁인데요. 제가 이걸 여러 사람한테 물어봤는데 계란, 계란을 까가지고 오! 노, 노른자, 노른자 살려야 돼. 오, 살았다. 와. 흰자는 빼고요. 노른자만, 노른자만 요렇게 해서 한 번 더. 됐다. 착. 노른자만 해서 여기다가 요렇게 싹 얹으면 요거랑 이렇게 섞어 먹으면 그렇게 맛있답니다. 네, 그렇게 맛있답니다. 그리고 진짜 그 까르보나라 맛이 난다고, 매운 거 못 먹는 사람도 맛있게 먹을 수 있다고. 그래서 그 매운 거 못 먹는 사람의 대명사인 이아나가 한번 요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먹어보자. 야, 아, 오늘, 오늘 약간, 오늘 좀 비주얼에 신경 썼습니다. 고소하겠네요. 네. 저는 그, 매, 약간 살짝 매콤하고 많이 고소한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율련님 어서오세요.
오! 계란 비린내 싫어하시는 분들은 계란 넣지 말고 드시고요. 저는 약간 그 노른자, 덜 익은 노른자를 워낙 좋아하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와, 저 이거 최애템 될 것 같아요. 아까랑 맛이 완전 달라. 맛이 되게 깊어졌어요. 언니 좀 씹어 드세요. <laughs> 저의 나쁜 습관인데 음식을 잘 안 씹고 거의 이제 삼키는 습관이 있어서 네, 그렇습니다. 안 매워요? 네, 계란 노른자를 하나 얹으니까 매운기가 살짝 중화되면서 고소한 맛이 더해져가지고 음! 어, 그거 알죠? 까르보나라 좋아하는 사람들 약간 그 특유의 찐득찐득한 맛을 좋아하잖아요. 근데 불닭볶음면이 약간 그 찐득찐득한 맛이 까르보불닭이 조금 덜하거든요. 근데 계란 노른자를 딱 얹는 순간 찐득찐득이 더해져가지고 너무 맛있다. 아니, 김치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매콤한 맛이 있어서 안 느끼합니다. 네, 김치 필요 없습니다. 음, 어우, 진짜 맛있다. 자, 우리 팬이 보내준 만두도 한번. 오, 감자만두 속이 꽉 차 있어요. 음, 피클? 피클? 제가 피클 찾아볼게요, 여러분. 여러분이 원하신다면 또 찾아오지 또. 아, 오늘 왜 이렇게 바쁘지? 따다다. 아, 또 찾아왔어. 야, 피클. 파파존스 피자 시키고, 네, 피클 남은 건데요. 잠깐만요. 국물 좀 따르고요. 이게 피클이 국물이 딴 데 튀면은 엄청 냄새 나더라고. 자, 음, 야, 진짜 무슨 레스토랑에서 밥 먹는 느낌이야. 어, 맛 되게 고급진데, 오늘? 피클. 음. 누나, 백 번은 씹어 먹어야 오래 살아요. <laughs> 아, 지금 너무 배고파.
까르보 불닭이랑 불닭볶음면 많이 다른가요? 네, 많이 다르네요. 생각보다 많이 다릅니다. 불닭볶음면에 치즈 얹어 먹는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계란 노른자를 넣으면 풍미가 진짜 달라지니까, 어, 계란 고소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계란 후라이 반숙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넣어보세요. 우와, 나, 와, 신의 한 수네. <laughs> 라면 씨에프 들어오는 거 아니냐고. <laughs> 맵진 않나요? 어, 불닭볶음면은 제가 되게 울면서 먹었거든요. 근데, 어, 이거는 울 정도는 아니고요. 그치만, 어, 느낌은 옵니다. 맵긴 매워요. 근데 저는 그래서 계란 노른자, 아, 인중에 땀, 땀 난다. 네. 면발이 짜왕보다 굵은가요? 네. 느껴지십니까? 네. 굵습니다. 면발 굵어요. 칼로리는요? 오백오십. 그래서 저는 미리, 어, 만두를 같이 쪄서 그 끓는 물에 같이 넣어서 매울 때마다, 느낌이 올 때마다 만두를 한 입씩 먹습니다. 어디서 파나요? 저는 편의점에서 샀어요. 아니다, 아니다. 마트에서 샀어요. 근데, 음, 그냥 한정 판매라고는 하는데, 생각보다, 음, 쉽게들 구해 오시더라고요. 다른 비제이 분들도. 어, 그래서 다른 비제이 분이 이걸 먹방을 하셨겠죠? 음, 만두피가 진짜 쫄깃쫄깃하네. 개성 만두, 개성 감자만두. 음. 아, 저는 불닭볶음면 먹을 때 만두는 진짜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음. 어, 개성만두 맛있네. 저는 만두, 비비고 만두만 먹어봤는데, 음. 음, 개성만두, 만두피가 진짜 맛있네. 쫄깃쫄깃해요. 떡처럼. 음. 안녕하세요. 음. 까르보 불닭볶음면과 개성, 개성 감자만두 먹방입니다. 아, 얼마 안 남았네.
아, 우리 흑검님 어서 오시고요. 안녕들 하신가? 아, 안녕한데 점점 제 그 얼굴 빨개지는 거 약간 느껴지세요, 여러분? 조명에도 불구하고 빨개지는 거 느껴지시죠? 아, 조금 맵긴 맵습니다. 아, 아. 자, 열두 시 부탁드려요, 여러분. 집에 와인 없냐고. 근데 솔직히 말하면 이게 되게 맵기 때문에 와인보다는 저는 생맥주 땡깁니다. 맥주, 시원한 맥주. 그 전문 용어 써도 됩니까? 씨앗이가 된, 음, 씨앗이가 잘 된, 아우, 야, 인중 봐. 아우, 인중에 땀나. 씨앗이 잘 된 시원한 맥주를 꺽꺽꺽꺽꺽꺽. 아, 야. 진짜 맛있겠다. 일본에 갔을 때, 일본은요, 그 호텔마다 맥주 자판기가 있어요. 층마다. 희한하더라고요. 와, 씨, 거기 맥주 자판기에 맥주 진짜 종류별로 하나씩 먹는데, 아우, 너무 행복했어요. 아사히, 그래, 그래. 그 기린도 맛있고, 그 왜, 그, 그거 뭐지? 실버컵 그거 있잖아. 아사히 실버컵인가? 그거 진짜 맛있더라고. 아, 아, 벌써 끝이 보이네. 아, 근데 저는 한, 한국 맥주 중에는 카스 라이트를 제일 좋아합니다. 하늘색 있죠? 음, 저는 카스 라이트가 제일 맛있고요. 어, 요즘 그 편의점에서 네 개 만 원에 파는 맥주 중에는 하얀색 맥주 있어요. 하얀색. 무슨 이렇게 시리즈인데 색깔별로 있는데 그 중에 하얀색 있어요. 그거 좀 맛있더라고요. <laughs> 마지막 젓가락이야. 아, 칭따오도 맛있지. 달달하니. 음. 아, 그 여러분 피자집에서, 피자집에서 피자 시킬 때 나오는 그 치즈가루 있죠? 치즈가루랑 피클도 준비하시면 더 풍부하게 드실 것 같아요. 이 누나 배탈 난 게 어젠데 잘 먹어. 어, 음, 솔직히 말씀드려서 어제 유통기한이 이천십칠 년 십일월인, 어, 고양이 우유를 먹고 배탈과 두드러기로 어제 하루 휴방을 했습니다. 근데 어찌된 일인지 어제 하루 딱 고생하고 나니까 오늘 두드러기도 씻은 듯이 사라지고 네, 소화 능력에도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걸, 어, 점심 먹으면서 확인하여, 아, 저녁 먹으면서 확인하여, 네, 지금 그 까르보 불닭볶음면 먹방을 하고 있습니다만, 네, 아무 문제가 없군요.
음. 아, 일곱 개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왜 이렇게 더워요? 제가 지금 땀을 뻘뻘 흘리고 있습니다. 저는 물론 이게 매워서 뻘뻘 흘리고 있는데, 여러분 불닭볶음면을 드시는 분은 이거는 되게 쉽게 드실 거예요. 불닭볶음면보다 훨씬 덜 맵거든요. 근데 저는 매운 걸 정말 못 먹는 사람이라 약간 땀을 흘려가면서 먹었습니다. 나 방금 뚝섬 가서 라면 먹고 왔어요. 아, 한강에 그 라면 자판기 끝장이죠. 와, 그거 맛있지. 저, 저희 집이 그 근처라서 봄 되면 저 한강에서 야방 많이 합니다. 시장 야방하고 한강 야방 많이 합니다. 아, 내일 나가면 마스크, 음, 내가 미세먼지 많은 날은 마스크 꼭 차줘야 돼요. 아, 마지막이다. 음. 아니, 조금 매워요. 조금 매운데 만두랑 같이 먹으니까 괜찮다. 그리고 피클. 피클도, 아, 내 인생의 단비. 잘 먹었습니다.